안녕하세요, 우리 꼬마 아가씨 꼬마 도련님들. 올해도 어김없이 돌아온 이공이공 잘썼다 입니다. 이번에는 굉장히 빠르게 지나간 것 같은데요. 우리 꼬마아가씨 꼬마 도련님들 몸조리 잘 하시고 늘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올해 자주 쓴 아이템들을 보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이사배 직업템 정말 지겹고 또 좋아요 라고 말씀해 주셔도 잘 쓴 아이템이 매년 업데이트 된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 또 뿌듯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해에는 다시 돌아온 직업템도 몇 가지 있어서 역시 사랑은 돌아오는구나 했어요. <laughs> 저의 영상을 이번 해에도 잘 봐주신 우리 꼬마아가씨 도련님이라면 벌써 아이템들을 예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만나볼까요? 이공이공 잘썼다 아이템 첫 번째는요, 힌스의 트루 디멘션 래디언스 밤 클리어입니다. 원래도 스틱 타입의 밤을 좋아하는데 활용 면에서도 제품력도 그렇고 클리어 타입 외의 컬러 제품들도 예쁘게 잘 나와서 굉장히 만족했던 제품이고요. 밥블레스유 출연 때 은희 언니와 도연 언니의 그 광채 연출을 해주었던 게 많은 분들이 신기해하고 좋아해주셔서 더 기억에 남는 제품인 것 같아요. 클리어는 여러 가지로 믹스해서 쓸 수 있지만 컬러가 있는 스틱 밤류들은 블러셔로 톡톡톡 얹어서 연출을 해주면 과하지 않으면서도 이 배어나오는 컬러 광채를 연출을 할 수가 있다라는 점이 좋았고, 또 중요한 거는 이 부위가 건조하지 않고 갈라지지 않는다는 점이었어요. 발랐을 때 무펄이고 그냥 굉장히 촉촉한 밤류로 표현이 되는데 그 외에는 하이라이터로 쓸 수 있는 펄감이 믹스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 외에 내추럴한 컬러들이 많이 있어요. 두 번째 아이템은요, 더마토리의 프로 히알샷 물광 앰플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연초에 소개해드렸던 제품인데 이번에 도움을 정말 잘 받았어요. 피부가 가렵거나 자극을 받았거나 트러블들이 있을 때 빨리 가라앉는 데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가려움이나 잔 트러블들은 수분을 확 머금게 되면 진정이 빠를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컨디션이 좀 안 좋을 때 팩을 하듯이 많이 잘 썼던 제품입니다. 지금 제가 앰플만 들고 있는데요. 원래는 이 동결 큐브 있잖아요. 히알루론산 큐브를 제가 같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저도 지금 다 써가지고 오늘 사지를 못했답니다. 이게 온라인으로만 구매되는 시스템으로 바뀌었나봐요. 히알루론산 큐브를 손바닥에 놓고 이 앰플을 한두 방울 해가지고 믹스해서 잘 녹을 때까지 비볐다가 쓱쓱쓱 얹어서 흡수를 해주시면 되는 아주 쉬운 제품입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요, 맥의 프로롱웨어 컨실러 엔씨 십오 번을 제가 제일 많이 <laughs> 썼더라고요. 샵에서 정말 많이 썼었는데요. 여러 가지 컨실러 제품들을 사용하면서 한동안 자주 안 썼던 것 같은데 제일 롱웨어 되는 그 제품 중에 하나가 이 제품이라 장시간 촬영들에 쓰다가 다시 직업템이 되어버렸습니다. 돌아온 직업템이죠. <laughs> 요게 제 피부톤이랑도 잘 맞고 픽싱이 오래가서 단독으로 발라도 되지만 더 커버력을 높이고 싶을 때는 딱딱한 컨실러 타입이랑 믹스해서 쓰기에도 좋습니다. 활용도도 높고 아주 좋아하는 직업템 중에 하나예요. 네 번째 아이템은요, 바비브라운의 롱웨어 브로우 펜슬 마호가니 컬러입니다. 이번 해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여러 튜토리얼에 많이 썼던 것 같은데요. 발랐을 때 뭉침이 없으면서 붉거나 탁하지 않고 아주 자연스러운 애쉬의 내추럴 브라운이라 제 헤어 컬러에 잘 맞아서 내내 썼던 것 같아요. 쉐입을 완벽하게 또렷하게 잡거나 선명한 느낌의 표현보다는 내추럴한 연출에 잘 맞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브로우템들이 많지만 하나 더 생긴 것 같습니다. 아주 잘 썼어요. 다섯 번째 아이템은요, 메이블린의 콜로썰입니다. 이게 매그넘이었을 때 저의 오랜 직업템이었던 거를 아시는 little ladies and gentlemen들이 또 많으실 거예요. 정말 사랑은 돌아오나 봐요. 이번 아이템들은 다시 돌아온 템들이 많죠. 제가 유난히 속눈썹 모가 약해서 잘 처져요. 그래서 마스카라를 다양하게 못 쓰는데 유일하게 쓸 수 있는 몇 가지 아이템 중에 하나거든요. 미리 뷰러를 히팅해가지고 씹었을 때도 마스카라를 바르면 즉시 가라앉아버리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저같이 컬링력이나 풍성함을 둘 다 가져야 하는 타입이신 분들에게 아주 강력 추천합니다. 예전에도 잘 썼지만 저의 돌아온 직업템인 콜로썰 사랑해요. <laughs> 그 다음 여섯 번째 아이템은요. 아, 정말 이것도 진짜 이번에 많이 썼는데 디올의 립 맥시마이저 공공일 번. 저는 이제 이 볼류머가 없으면 안 돼요. 저는 입술 주름이 좀 있는 편이라서 일반 글로스들은 오히려 그 주름을 부각시켜서 매트 립을 주로 자주 바르거든요. 근데 제가 플럼핑 제품들을 많이 써봐도 매운 거 먹은 것처럼 너무 화해지거나 라인이 퍼져서 번지거나 아니면 플럼핑 기능이 효과가 미미한 게 대다수라서 사용을 많이 안 했었는데 이 제품만 유일하게 모든 걸 충족을 해줬어요. 주름을 매끈하게 펴주면서 반짝거리지만 오일리하게 번들거리는 반짝임이 아닌 예쁜 광이고, 그거를 발랐을 때 약간 우윳빛이 도는 것처럼 컬러가 돼요. 완전 투명은 아니거든요. 이번 해만 이 맥시마이저 지금 두 개째예요.
마지막 일곱 번째 이공이공 잘썼다 아이템은요, 투쿨포스쿨의 다이노플라츠 디얼 브라키오사우루스 그린티입니다. 기름종이를 원래 잘 안 썼던 이유는 유분을 확 뺏겨서 저는 안 그래도 건조한데 더 건조해지고 가렵기도 해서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 퍼프에 끼워서 눌러줘야 메이크업이 망가지지 않으면서 유분을 누를 수 있는데 그러기에는 좀 불편해서였어요. 근데 제가 이 제품을 보고 일단 저는 예민한 피부 타입에게 맞는 이 기름종이 타입을 쓰고 있는데 타입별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점에서도 신뢰가 갔고, 이 내장 퍼프가 한 장씩 이렇게 붙여서 빼줘요. 그래서 만드신 분은 아무래도 현장에 계셨던 아티스트 분께서 아이디어를 내셨구나 하면서 반가웠거든요. 그리고 요거를 사용했을 때 불필요하게 쫙 유분을 다 뺏어가지 않고 수정하고 싶은 요런 번들거림만 좀 라이트하게 잡아줘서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는 제 현장에도 빠지지 않는 아이템이 되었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 년에 제가 잘 쓴 아이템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어떤가요, 여러분? 제 이공이공 잘썼다 아이템 맞추셨나요? 이번 해에 여러분들 메이크업이 정말 하시기 많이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편안하게 보실 수 있는 영상과 맞춤식의 튜토리얼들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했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오래오래 함께 하고 싶고요. 항상 감사하고 우리 꼬마아가씨 꼬마 도련님들의 사랑의 힘으로 살아가는 저랍니다. 많이 사랑하고요. 건강하세요. 그리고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유튜브 구독, 구독 me, 인스타 follow follow me, 따봉따봉 me, 댓글 댓글 me도 해주세요. 안녕. 고생 많았어요. 사랑해요.